그러니까 자, 어떤 생각을, 이런 생각이 일어나야 된다, 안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하려고 하는 생각이 안 일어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면 일어나는 줄을 알고, 이 알고, 단지 알고 있는, 여기서 다른 쉽게 말하면 단지 구경만 하는 이런 상태면은 일어나도 불편하지 않고, 불편하지 않으면은 더 이상 안 일어나게 되고, 이렇게 돼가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게 아, 안 일어나야지 되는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어, 그런 게 일어나도 어, 그런 줄 그냥 어, 그렇구나 하고 그런 줄 알면은 된다는 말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그, 알아지는 내용, 그, 즉, 즉, 뭐냐, 생각이나 비나 바람이나 느낌이나 그런 데는 신경 쓰지 말고, 소리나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그것이 알아지는지 안 알아지는지만 점검만 하면 돼요, 그냥. 그것은 어떻게 돼, 알아지는, 생각이 어떻게 되든, 무슨 생각이 일어나든, 생각이 어떻게 굴러가든, 그냥 굴러가면 단지 구경만 하면 되지. 그 생각을 이렇게 만들려고 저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쪽에는 아예 관심을 둘 필요가 없어요. 왜냐? 왜 관심을 둘 필요가 없어요? 내가 일으킨 것이 아니라 다 자연의 작용일 뿐인데 자연의 작용을 내가 왜 관심을 기울여요? 자연의 이치대로 될 뿐인 건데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닌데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자연의 이치대로 될 것을 갖다 내가 왜 그다 관심을 기울이고 신경을 써요? 그것이 아니라 그것이 알아지는지 안 알아지는지에만 관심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 점을, 요 점을 잊지 않으시도록 뭐가 무슨 생각이 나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 어제 저녁에 해주신 말씀이 그 잠이 오면 이렇게 그 오는 온다는 거를 그걸 알면 된다고 어, 말씀을 해주셔서 조금 아까 좀 잠이 솔 오는데 아 내가 지금 잠이 <laughs> 오고 있구나 이러니까 어, 쑥 이렇게 잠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싹 이렇게 사라지는 거.
음, 음. 알면은 사라질 수도 있고 그냥, 그냥 잠에 빠질 수도 있어요. 잠에 빠지고 안 빠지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면 오는 줄 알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잠 들어버리면은 그건 모르는 선생님도 신경 쓸 거 없어요. 잠 들었으면 들은 거지. 그 다음에 깨면은 그때 또 깨어있으면 점검하면 되지. 아, 내가 또 잤네. 이미 지나간 걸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세상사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단지 깨어있음이라고 하는 그냥 알아진 상태면 되는 거예요. 뭐가 일어나고 세상사가 어떻게 되는데 그런 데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그런 모든 것들은 다 자연의 이치대로 돼가는 거예요. 단지 깨어있음 속에서 우러나는 대로 그냥 사시면 돼요. 깨어있음이면 저절로 삶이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즉 깨어있음 삶으로서 사-, 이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되면은 말과 행동은 편안한 말과 행동이 나가게 되는 거고, 일에 깨어있으면 일은 저절로 가장 최선으로 일이 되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가장 최선으로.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세상이 이렇게 돼야 된다, 저렇게 돼야 된다, 뭔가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돼야 된다, 저렇게 돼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닌 거예요. 이렇게 돼도 그만, 저렇게 돼도 그만. 이런 것들은 전부 자연의 작용, 이런 작용, 저런 작용뿐인 거예요. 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항상 그러함이 알아지는 상태, 즉 그러함을 단지 구경만 하는 상태, 그 상태면 되는 거예요. 구경한다는 말을 왜 잘 안 쓰냐? 한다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제가 잘 표현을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단지 알아지는 상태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것이 당장 이해하기 어려우면은 그냥 단지 무심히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지 구경하는 상태, 이런 상태로 있으면 돼요. 그러면 모든 것은 저절로 해결될 거예요. 무슨 생각이든. 즉 생각은 무슨 생각이 일어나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떤 문제도 없는 거예요. 생각 속에 무슨 생각이든. 생각은 좋은 생각, 안 좋은 생각, 옳은 생각, 일어나야 될 생각, 일어나면 안 되는 생각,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자연의 이치에는 일어나야 될 자연의 이치, 일어나지 않아야 될 자연의 이치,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일어날 것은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인 거예요. 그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는 것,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세요. 거기에 초연하고 거기에 무심하세요. 어떠한 생각이든 무심하세요. 초연하세요. 전혀 삶에 지장이 없어요. 오히려 삶이 편안해질 뿐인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생각이 필요한 생각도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생각이란 필요한 생각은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지. 일어나야 될 생각이 안 일어나게 되는 그런 것은 없는 거예요. 또 걱정하지 마세요. 깨어있음 속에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돼? 걱정하지 마세요. 말과 행동은, 필요한 말과 행동은 깨어있음 속에서 저절로 작용하게 돼 있는 거예요.
필요한 생각은 저절로 작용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이나 말과 행동을 내가 한다 하려고 하지 말고 단지 깨어있으면은 생각과 말과 행동은 깨어있음 속에서 가장 적절한 말과 행동이 생각이 작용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자, 항상 이해하려고 머리를 굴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긴가민가? 그러면은 바로 깨어있음을 점검하는 거예요. 그때 바로 그냥 송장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이것을 이렇게 항상 삶에서 뭔가 긴가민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안 되는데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맞나 틀리나 하면 맞는지 틀리는지 결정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면 맞나 틀리나 하면 맞나 틀리나가 그냥 알아지는 상태. 그냥 그러면 되는 거예요. 단지 맞나 틀리나 하는 그것을 알고 있는 상태.